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오늘 아침 마가복음 십육 장 마지막 말씀으로 하나님과 하나님께 전화하기 마가복음 마지막 장을 방클 목사님을 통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으셨다고 마리아가 말을 하여도 제자들은 믿지를 아니하였고 결국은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말을 믿지 않은 것을 대해서 직접 예수님께서 꾸짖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주님을 따라다니던 열두 제자도 믿지 않았는데 저희가, 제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지난 세월 주님만 따른다고 하면서도 믿는다고 하면서도 했던 그 모든 말과 행동들이 얼마나 거짓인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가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